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 쇼핑 제휴 조건에 대해 알아보고 썰채널 형식으로 해서 쿠팡 파트너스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 기본 조건은 이와 같습니다. 조회수 수익을 위한 조건은 구독자 1000명 이상, 그 다음 12개월 내 시청시간 4000시간 이상, 혹은 쇼츠 조회수 1000만 이상을 90일 이내 달성을 해야 유튜브 조회수 조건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건을 충족한 다음에 채널 구독자가 총 10,000명 이상이 되면 쇼츠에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노출시켜서 유튜브 쇼핑을 통한 수익 창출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제품 보기라고 있죠. 이걸 누르면 이런 식으로 쿠팡의 제품을 홍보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24시간 안에 물건을 구매를 하면 제가 구매한 제품에서 6.7%의 수수료가 이분한테 들어갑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10,000명 달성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하지만 꼭 이걸 달성을 하지 않더라도 인포크나 리틀리와 같은 이 외부 플랫폼을 활용을 하면 이 구독자 조건 없이도 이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연동을 해서 제휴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스레드를 하다가 이러한 글을 발견을 했어요. 정말 귀엽죠? 조회수가 무려 21만 원이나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밑에다 이 사람이 이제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달았죠. 엄청 많은 돈을 벌었을 거예요. 자, 저희는 오늘 이런 형식이 아니라 이제 썰 채널과 같이 이렇게 제품 홍보를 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예시를 한번 보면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자막이 나오고 그다음 밑에 사진이 이렇게 뜨는 썰 채널인데 이거를 저희는 제품을 홍보하는 그런 썰 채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썰 채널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대본이거든요. 대본. 일단은 제품을 먼저 찾고 그 다음 그 제품과 관련된 좀 화제성 있는 뉴스나 아니면 실생활 경험담 그 제품과 한번 연결을 시켜보고 그 다음 맨 앞에는 후킹 문장을 제가 넣을 거예요. 예를 들자면 이 공기청정기는 미세먼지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뉴스 기사도 아니고 되게 좀 심심하잖아요. 사람들이 바로 넘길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지난주 8살 아이가 갑자기 기침하기 시작했는데 알고 보니 우리 집 미세먼지 수치가 이런 식으로 하면 아기 엄마들은 좀 유익 있게 쇼츠를 끝까지 보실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후킹 문장을 개선하는 게 중요합니다. 직접 하면 좋은데 저희가 어렵기 때문에 AI를 활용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AI 프롬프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너는 일상 속 불편을 풀어주는 숏폼 크리에이터야. 이제 페르소나를 주입시켜주고 왜 이 제품이 꼭 필요한지 강조하고 사람들에게 공감과 설득을 해줘. 여러분이 선정한 제품명을 또 입력을 하고 영상 길이는 1분 이내 숏폼으로 해주고 말투는 이런 썰 채널과 같은 말투, 짧고 구어체 느낌. 예를 들자면 지난주에 10만원짜리 콘서트 티켓 끊고 갔는데 갑자기 휴대폰 꺼진 거임. 이런 식으로 해줘. 그 다음 숏폼의 구조는 킹 문장 앞에 해주고, 그다음 문제 상황과 해결 방법, 그다음 공감 멘트와 마무리 멘트로 해줘. 그다음 영상 제목 클릭 유도용으로 5개 추천해주고 구독자에게 이건 진짜 필요하다라는 확신을 줄 수 있도록 작성을 해줘 라는 프롬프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스레드 글을 보고 오, 이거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클로드로 가서 이 프롬프트를 복사 붙여넣기 해서 클로드가 이와 같은 숏폼 영상 대본을 만들어줬습니다. 이제 초반 후킹 한 문장으로 까꿍놀이 하루 100번 하다가 손목 진짜 나간 거 맞음 공감 멘트로 이렇게 주고요. 몸이 안 따라줄 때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진짜 개꿀인 것 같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 게 좀 길어요. 이걸 제가 복사를 해서 이 발표 시간 계산기에다 붙여넣기 했는데 1분 1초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금만 쭉 줄여달라고 할게요. 네, 이렇게 줄여주죠. 다시 발표 시간 계산기로 이동해서 계산을 해보면 아주 정확합니다. 29초. 그럼 제가 이거를 복사를 해서 이제 타입캐스트로 이동을 해서 한번 AI 음성을 만들어 볼게요. 전체 지워주시고 여기다 대본을 붙여 넣어줍니다. 목소리를 변경하고 싶으면 이 캐릭터의 이 이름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캐릭터 추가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 저희는 무료 버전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체험을 눌러주시고 왼쪽에 그 다음 한국어를 클릭을 해주세요. 여기서 들어보신 다음에 원하시는 목소리 선택을 해서 변경하셔도 됩니다. 무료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이 감정 읽는 속도 등을 조절할 수 있는데 저희는 무료 버전이어서 그냥 이상이 없으면 바로 오른쪽 위에 다운로드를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디오 파일로 해주시고 다운로드를 해주세요. 무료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은 만약 이거를 쇼츠 등에 업로드 하시면 반드시 출처 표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출처를 설명글이나 댓글에 반드시 업로드를 해주셔야 됩니다. 캡컷으로 편집을 해볼게요. 캡컷을 들어왔으면 여기 프로젝트 만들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쇼츠 템플릿이 필요한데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든 미리캔버스 템플릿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여러분이 원하시는 채널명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세요. 저는 제 채널명 한나의 콘텐츠 숲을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다운로드를 클릭을 해주시고 고해상도 다운로드를 해주세요.
그 다음 캡컷으로 이동을 합니다. 여기에다가 아까 다운로드한 숏폼 틀, 퓨처 오디오, 그 다음 흰 바탕 화면 끌어와 주세요. 그 다음 이거 다 끌고 와줍니다. 캡컷 같은 경우에는 이 가로 세로 비율을 선택을 해서 9대 16으로 하면 이게 쇼츠 비율로 변경됩니다. 텍스트 추가를 해서 기본 텍스트를 여기 플러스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여기 텍스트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아까 만든 텍스트를 복사 붙여넣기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텍스트가 들어왔는데 일단 글꼴을 변경을 할게요. 여기 이렇게 왕관 모양이 있는 거는 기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없는 걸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다음에 아까 예시 채널을 보면 이렇게 한 문장씩 나오잖아요. 조금 조금씩. 때문에 저희가 조금 여기서 수정이 필요합니다. 한 이 정도로 하고 적당히 엔터도 쳐줄게요. 여기 오른쪽 여기서 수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살짝 위로 배치해주고 자막을 길게 끝까지 빼준 다음에
까꿍놀이 하루 200번 하다가 손목 진짜 터진 거 실화.
그래서 컨트롤 B를 해서 잘라줍니다. 근데 하나하나씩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위에다 배치할게요. 여기서 컨트롤 B를 해주고 여기다 컨트롤 B 해준 다음에 또 이 흰 바탕 화면을 밑에다 내려줄게요.
손목.
이런 식으로 해서 편집을 다 해주면 됩니다. 자막을 두 문장씩 넣은 다음에 이 흰색 바탕화면을 밑으로 내리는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들어볼게요.
까꿍놀이 하루 200번 하다가 손목 진짜 터진 거 실화. 애가 까꿍 또 또 하면서 하루 종일 매달리는데 손목 빠질 것 같고 목소리 다 쉼. 그래서 이거 샀는데 진짜 버튼만 누르면 곰돌이가 까꿍함. 음성도 3단계로 바뀌었어. 애가 30분 혼자 노.
근데 심심하잖아요. 아까 예시 보면 이렇게 밑에 사진이 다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저희도 사진을 다운로드해서 한번 넣도록 할게요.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꿍놀이 라고 검색을 해주시고 오른쪽에 필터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크리에이티브 커먼즈가 있거든요. 이거를 클릭을 해주세요. 이 영상들은 저작권 없이 사용해도 된다는 영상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런닝맨이나 그런 영상이라면 저작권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영상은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 원하시는 영상을 클릭을 해서 여기서 애가 까꿍하는 듯한 장면을 캡처를 해서 사용할게요. 이 스크린샷이라고 있는데 크롬 도구에서 다운로드를 하면 이런 식으로 캡처를 하나 하는 것보다 훨씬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바로 클릭을 하면 여기 다운로드 폴더에 그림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아까 캡처한 그림을 끌고 올게요. 이거를 이렇게 위로 끌고 올게요. 이 그림이 들어갔죠?
까꿍놀이 하루 200번 하다가 손목.
까꿍놀이 했으니까 이제 손목 관련한 영상을 또 다운로드하는 게 좋겠죠? 마찬가지로 검색을 한 다음에 필터에 가셔서 크리에이티브 커먼즈를 클릭을 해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캡처한 다음에 바탕화면에 저장을 하고 또 캡컷으로 불러올게요. 썰 채널이 사람들이 저품질 무언을 생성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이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이게 노가다입니다. 디지털 노가다라고 하죠. 하나하나 대본하고 이미지 찾고 이게 생각보다 쉬운 게 아니에요. 무료 일러스트 사이트인 이라스토야라는 그런 일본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에 접속하셔서 여기 왼쪽에다가 베이비라고 검색을 하신 다음에 여기를 클릭을 하셔서 원하시는 이미지를 다운로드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원하시는 이미지를 클릭하신 다음에 오른쪽 눌러서 다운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다 무료여가지고 저작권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미지를 끌고 오고 위치, 크기 조절해 줄게요. 다음 이미지, 엄마가 좀 피곤한 이런 그림 괜찮겠죠? 이것도 다운로드 해줄게요. 이 조절하고 크리에이티브 커먼즈 할 때 이분도 어떻게 보면 다른 영상을 가져온 거여가지고 이런 거는 조금 조심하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런 것도 크리에이티브 커먼즈라고 해도 드라마이니까 활용하면 나중에 저작권을 걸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도 무료로 짤 같은 거를 다운로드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 헤븐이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미국 사이트인데 짤들은 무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하도록 할게요. 네, 여기 다운로드를 클릭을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컷으로 끌고 올게요.
그리고 자유시간 얻고 싶으면
한번 전체적으로 다시 들어보도록 할게요.
깍꿍놀이 하루 200번 하다가 손목 진짜 터진 거 싫어함. 애가 깍꿍 또 또 하면서 하루 종일 매달리는데 손목 빠질 것 같고 목소리 다시 다시. 그래서 이거 사는데 진짜 개꿀. 버튼만 누르면 곰돌이가 까꿍하고 음성도 3단계로 바뀌어서 애가 30분 혼자 노. 엄마는 그동안 커피 마시고 폰하고. 진짜 천국이. 손목 살리고 자유시간 얻고 싶으면 진짜 바로.
네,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만들면 됩니다. 최종적으로 오른쪽 위에 내보내기를 눌러서 내보내기를 하면 영상이 내보내기가 됩니다. 영상을 올리신 다음에 이런 식 댓글 있죠? 영상 속 제품은 여기 참고해줘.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프로필 들어가 보면 실제로 인포크 링크가 이렇게 달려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고민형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렇게 누르면 이제 쿠팡 제품으로 바로 연결이 되고 이제 24시간 안에 구매를 하면 64,900원에서 약 7%가 이 사람한테 들어갑니다. 약 4,500원이나 들어오네요. 이 사람은 지금 21만 원이나 터져가지고 꽤 수입이 짭짤할 겁니다. 네, 그러면 영상을 마쳤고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연예인 쇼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 가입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